여기는 구라마에 역에 있는 카페이고요. 여기 지금 시간이 11시 반밖에 안 됐는데 푸딩이랑 그 커피 종류 중에 그 있잖아요. 그냥 통에 담아서 파는 거. 그건 이미 sold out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드립커피를 시켰답니다. 완전 뭔가 local인 것 같아요. 다 현지인분들만 계십니다. 저는 에티오피아 타입으로 시켰답니다. 약간 과일 맛이 나는 산미가 있는 커피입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웃긴 게 지금 제가 10기가짜리 유심을 한국에서 사왔거든요. 근데 그게 나는 매일매일 10기가씩 이제 채워지고 10일 동안 그런 줄 알았는데 그냥 10기가를 다 쓰면 끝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나 지금 진짜 그거 알아요. 엄청 느려가지고 카톡만 겨우 보내주는 그 데이터, 그걸로 지금 연명하면서 살고 있는데 그 뭐야 숙소 가가지고 이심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심이 잘 돼야 할 텐데. 짠! 오늘은 라멘 먹으러 왔는데 엄청 귀여운 가게고 츠케멘입니다. 오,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대박이다. 여러분, 츠케멘이고요. 저는 다 들어있는 거 시켰는데 와우. 이거는 멸치 비주얼 미쳤어요.
너무 맛있어. 맞다. 이거지, 이거지. 찍는 건 재밌지. 근데 편집 진짜.
그러니까요.
아, 근데 회 먹고 싶으면 그 시장 같은 것도 가봐야겠다.
여기는 아사쿠사의 제일 유명한 등입니다. 예. 이렇게 샵들이 있고 먹을 것도 있고 화장품도 있고 많습니다. 온갖 게 다 있어.
이렇게 다 먹을 수 있어.
오.
하고 바로
아, 당고? 당고?
좀 달콤달콤한 거?
어. 야.
엄청 크다.
시장에도 그림이.
예쁘다.
여기 이렇게 젓가락을 엄청나게 많이 팔아요. 일본에는 젓가락으로 밥을 먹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젓가락을 사가겠습니다. 다루마도 샀고 젓가락도 샀어요. 아사쿠사 바이바이. 구경을 다 했으니까 카페에 가가지고 단 거를 먹으려고요. 아까 밥 먹었으니까 단짠의 굴레로 가야 돼서 카페 가서 만나.
이 과자가 진짜 유명해. 그래서 다 사고 가는 테이크아웃이 진짜 유명한데 아마 뭐 마실래?
그릇도 예뻐요, 여러분. 언니는 라테, 이건 치즈케이크고 이거는 롤케이크, 그리고 이거는 따뜻한 아메리카노입니다. 이거는 카모마일이랑 그리고 민트 맛나요. 맛있고 여기 카페인데 여기는 약간 관광객은 결제하기가 좀 힘들어요. 여기 카드가 있어야 돼가지고 저도 언니들 아니면은 못 왔어요. 여기 현금이 안 됩니다. 신기하죠? 데이트 중.
데이트 셋이랑.
맛있겠어. 짠! 오늘의 메뉴는 장어덮밥. 이거는 다이어트 <laughs> 보조제입니다. 하하하하. <laughs> 저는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짠! 첫날 5일 동안 묵었던 숙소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연박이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옮겨 다니는데, 아 진짜 이제 앞으로 3개의 호텔이 남아있거든요? 제가 연말에 와가지고 제 잘못입니다. 여기 방 옛날이랑 view 똑같을 것 같은데? 위치가 똑같아. 그냥 층만 달라요. 응, 같아. 아는데 와서 좋다. 난 ISTJ, 변화가 싫기 때문이다. 첫날이랑 <laughs> 똑같기 때문에 설명은 패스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씻고 자볼게요. 내일은 뮤비 촬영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일찍 자야 됩니다. 10시부터 시부야에서 만나서 찍어서 아마 8시엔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열심히 머리 감고 오늘 머리 말려야 돼. 여러분 오야스미나사이. 저는 이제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Good morning. <clears throat> 오늘은 뮤비 촬영이 있는 날인데요. 아니 어제 숙소에서 제가 고데기를 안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머리를 못했어요. Oh no, 고데기가 없어. 진짜 저 왜 이렇게 덜렁댈까요? 정말 제 자신이 싫습니다. 친구를 기다리는 동안 커피. 여기에는 강아지가 있답니다. 귀엽죠? 여기 시그니처 메뉴 있어서 시켰는데 헤이, 헤이, 일로 와. 아, 예쁘다. 여기 카페 시그니처 라떼 엄청 신기해요. 약간 사골 국물 맛이 난다 해야 하나? 비비고 라떼가 아주 구수해, 아주 진해. 이걸로 떡국 끓이면 아주 맛있겠어 그냥. 여기 약간 힙합니다. 이렇게 옷도 있고요. 굉장히 시부야 카페치고는 굉장히 넓습니다. 도쿄에 큰 카페가 진짜 많이 없는데 어제 오늘 간 카페 정말 큰 것 같아요. 프랜차이즈 아니고 더 큰 거 찾기가 원래 좀 힘든데 나이스합니다. 하치코 동상입니다. 저는 지금 뮤비를 찍고 있습니다. 여기에
What's up?
My vlog, good morning. 오하요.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We wanna going to Kurazushi.
크라스시 스시 먹으러 가고 있어요.
먹어 먹어.
5접시 먹으면 하나의 가차를 준다고 해요. 초밥집에 진짜 사람 많아서 그냥 철이끈의 인기 맛집 자주 가는 그 곳에 데려가신다고 합니다. 빠밤.
빠밤.
Wow. Natural stance. 에, 오. 맛있어. 이것은 함바그고요. 밥, 샐러드, and 이거는 그냥 국물? <laughs> 다이어트 미즈입니다. いただきます. 고기 우려낸 육수 맛.
Go. 美味しい First time?
Soft. 응, first time.
카르보나라.
카르보나라.
美味しいね。サラダ。
엄마. 요즘 맛집이네. 이상한 거.
い맛집이네.
사무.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Oh, my eyes. 눈부셔.
눈부셔.
結構原宿とかで撮ったの。いろんなパターン。
スカイツリー。
まもなく左方向。
끝나가지고 이제 밥 먹으려고 해요. 근데 오늘 오코노미야끼를 먹으려고 했는데 이제 너무 늦게 끝나서 오코노미야끼 집이 문을 다 닫았다. 그래서 저희는 편의점에 가고 있습니다. 일본 편의점 정말 맛있거든요. 하지마스테 편의점 데일리 야마자키.
こっちでさ、
이제 저는 녹음하러 친구 작업실에 갈 건데요. 이 젤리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추천. 진짜 おいしいめっちゃおいしい 꾸미. 이건 무조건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 안녕, 모닝입니다. 아침이 되었고 저는 아침마다 꼭 하는 루틴이 있는데 이걸 먹는 거야. 아, 제발 나를 도와줘. 제발. 빨래하러 가는 중. 너무 오래 있어가지고 가져온 양말이랑 속옷을 다 썼어요. 지금 아직 양말이 돌아가고 있는데요. 오늘 신을 게 없어가지고 아직 다 좀 덜 말랐지만 두 개만 건져왔고요. 나머지는 돌아가고 있어요. 여기는 요요기 공원 쪽이고요. 오늘 날씨도 짱 좋습니다. 저는 여기 일본에 비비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와 틱톡 협업을 하게 되어서 그거 촬영하러 사무실에 가고 있어요. 한국에는 아직 없는 브랜드랍니다. 오늘의 OOTD는 이렇게만 입어도 그렇게 크게 안 추워요. 진짜 좋죠? 날씨? 여기 너무 예쁜데 보여줄게. 골목길입니다. 하하.
오늘은 이거 촬영을 하고 저녁에 5시에 친구 만나서 같이 저녁 먹고, 그리고 친구들이 왁! 오늘 공연해가지고 공연 보러 가요. 그러면 오늘 하루도 끝이 나겠지. 아, 온센을 한 번도 못 가서 빨리 온센 가야 되는데, 아, 시간이 없어서 못 가고 있어서 빨리 가고 싶어요. 아, 이번 주엔 꼭 갈 수 있을까? 반날 cute 옷이 생겼다. 뭐지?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고 있고요. 오늘은 초밥 먹으려고 했는데 아까 초밥집 너무 사람이 많아서 웨이팅이, 그래서 딴 데 가려고요. 그래서 시부야로 왔어요. 아까 메이지 진구마에였는데 드디어 오코노미야끼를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때랑 다른 몬자집이에요. 어디가 더 맛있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여기예요. 짜잔, 비주얼 어때요? 몬자입니다. 짠, 이거는 오코노미야끼입니다. 나의 첫 오코노미야끼야. 이번 일본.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어. 여러분, 몬자도 맛있긴 한데 오코노미야끼를 더 추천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친구의 공연을 보러 왔고 with 유타.
Yes. Yeah.
Yeah, Sherry with boy, boy, boy.
한 줄을 없어다.
도착.
숙소로 옮겨야 돼가지고 다 쌌고요. 이제 나가야 됩니다. 힘내라 힘, 힘내. 저의 두 번째 숙소입니다. 계속 시부야에 머물다가, 아니지, 신주쿠에 머물다가 오늘은 시부야. 아직 문을 안 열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이 저는 스타벅스 행입니다. 스타벅스에 갈 운명이었던 거지. 저의 첫 스벅 도넛. 맛있는데?
누가 말했거나 먼저 너랑은 뭐든 하지 숨을 들어 점점 달려가지
시모키타자와는 약간 빈티지 샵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이 진짜 많은데 한국인은 별로 없어요. 여기 좀 이여예요. 여기는 구제 옷가게인데요. 엄청 넓은. 들어가 in. First.
オッケーオッケーいける。
Thank you, man.
짠, 여기는 유타가 찾아준 카페고요.
Yeah.
이런 카페 모카, 두유 라떼, 아이스 아메리카노 역시 칸카까지는 못 읽고요.
아, 못 참지.
푸딩, <laughs> 못 참지, 초코 케이크.
예.
Yeah, together.
かっこいい。
한국 식당 옆에 Bloody Angel입니까?
여기는 낮에는 카페하고 밤에는 펍입니다. 이거는 메론소다 그리고 아메리카노입니다. 짜잔. 친구 또 공연해가지고 보러 왔습니다.
一目惚れから始まるこの。
We can go 머리 위 비행선 비행선 목적지까지 we can go.